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긴 건설 못해.
에이, 깜짝이야.
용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laughs> 항상 이렇게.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지뢰 준비 완료. 째까 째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대는 테란이다.
많이 대박거리.
뭔 일이 있어요?
아, 이거 아주 재미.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네네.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건설로봇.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그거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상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괜찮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안 좋은 일인가요? 뭐? 무슨 일이죠?
날 재밌게.
계속하세요.
용병을 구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용병을 구한다고 돼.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용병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에. 항상 이렇게.
안 좋은 일. 에이, 깜짝이야.
타격 진행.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무슨 일이죠?
날 재밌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자, 어서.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기꺼이 도와.
지금이다. 타격하라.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기꺼이 도와주지.
광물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괜찮겠니?
광물이 모자라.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는 말이죠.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발사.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정밀
그래서 말도 참 예쁘지.
타격 진행 중. 지금이다. 타격하라.
부속 건물 완성.
내 유족은 너보단 잘 싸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정밀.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그거 괜찮겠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것.
그거 괜찮겠니? <laughs> 세상에.
이 겁쟁이들을 당장 없애버려라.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 업그레이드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세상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기꺼이 도와주지. 그래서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가장 애매하겠습니다. 하지만 최고급 로봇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날 재밌게 해줘. 그거 항상 이렇게
에이, 깜짝이야.
살게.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기꺼이 날 재밌게 해줘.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공격을 개시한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그래서 <laughs> 세상 그거 괜찮아.
업그레이드 끝.
발사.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요. 오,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APM을 올릴.
지금 로봇들이 레이저를 기가 막히게 막거든요.
지뢰 준비 완료. 이젠
기꺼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음?
그거 괜찮겠네. 그래서
에이, 깜짝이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지금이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래서 말 그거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말도 참 그래서 그거
정밀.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기꺼이 도와주지. 말도 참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laughs> 세상. 그래서 그거 괜찮.
엔진 소리 죽이는데?
항상 말도 참 기꺼 <laughs> 그래 기꺼이 도와주지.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엔진 소리 죽이는데?
항상 그거 괜찮겠네.
타격 진행 중. 자치령 함.
그래서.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발사.
내 구조물들 너보단 잘 싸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저기 동맹이 전투 중이야.
구성력 난 항상
우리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어.
기꺼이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좀 아플 거다. 비명을 지르게 해주지.
너희의 힘이 내게 관심이다.
가서 도와줘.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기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정밀 타격 개시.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세상에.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말도 참. 그래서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지금이다. 타격 진행. 지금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래서 그거 괜찮아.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게 정말 싫다고요.
설득력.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말도 참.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힘내지 말아주십시오. 아, 안 돼, 안 돼. 이 괴물들아. 내 로봇은 안 된다고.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출격하라. 발사. 정밀 타격 개시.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날 재밌게 해줘.
베스핀 가스가 없어.
카드 게임에서 자기를 얻고 난 후로 이렇게 기쁜 건 처음이야.